자, 안녕하세요. 저저번 영상에서 <clears throat> 이만 사천까지 올라갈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여기 딱 선 그어놓은 데까지 왔네요. 근데 선 그어놓은 데까지는 오는데 넘어서 넘었네. 허허, 이거, 이거 아래까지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나? 위, 위에로 방향을 잡았어요. 일단 방향을 잡았는데, 음, 일단 청산맵 보면 위아래로 깨끗합니다. 예, 위아래로 깨끗해요. 위아래로 깨끗하면은 이씨, 또, 또 횡보란 소리인데. 이 아래가 뭐가 찰 때까지는 횡보하겠다는 소리거든요. 올라가거나. 올라가거나 횡보하겠다는 소리인데. 올라가거나 횡보를 하겠다는 소리인데, 올라가도 뭐 크게 올라갈 것 같지는 않은데, 한 요 정도? 요, 요 정도 올라갈까요? 요 정도 올라갔다가 그냥 대충 내려올 것 같거든요. 그냥 횡보할 것 같아요. 이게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또 정하기도 그런 게 그냥 이러고 그냥 횡보할 것 같아. 이제 롱이 이제 하이 레버러지만 터치는 그런 구조? 음, 그런 구조로 가지 않을까 지금 싶습니다. 이게 음, 이게 롱이 없어요 지금. 이게 좀 앞으로 와야 되는데 이게 앞으로 올 때까지는 어, 상승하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이게 상승해서 이쯤에서 그냥 횡보 쭉 그냥 쭉 <laughs> 그냥 횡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하, 뭐 이제 수치 뭐 얘기할 그런 건 없어요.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음, 이거? <laughs> 음, 이거? 음, 모르겠네 이거. 그래서 일단 저는 여기서 숏을 타봤는데 물렸습니다. 빨리 탈출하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숏을 탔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양전이었는데, 아, 이게 안되네. 음, 잠깐 포지션 보여드리면은, 음, 이게 제 포지션입니다. 지금. 어, 물렸어요. 물렸어! 탈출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이렇게 뭐 무지성으로 올라갈 것 같진 않고 하이 레벨만 좀 터, 터치면서 내려가지 않을까, 음, 싶네요. 그러면 한 요, 요 정도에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또 막, 어? 이러든지 계속 뭐 이러다가, 어, 이렇게 위아래로 없으면은 뭐 그냥 확 꼬라박기도 하는데, 그거는 뭐 악재 터졌을 때? 악재가 뭐 있나? 어, 모르겠습니다. 근데 근데 이제 음, 청산맵 상으로도 좀 이렇게 다 비어 있으면은 올리는 선택보다는 내리는 선택을 많이 하는 걸 많이 봤어요. 물론 올리는 선택도 하긴 하는데 내리는 선택 많이 하더라고. 그리고 또 올리는 선택을 하게 되면은 올라가서 좀 내려오거나 그러는데, 내리는 선택 해버리면은 복구가 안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도박을 하려고 해도 조금 올라가면 숏을 쳐야지, 롱 쳤다가 내려가, 무지성으로 내려가면은 답, 답이 없어요. 이게 반등도 요만큼 하고. 네, 일단 오늘 청산맵상으로는 볼 게 없습니다. 이만 사천까지 해결했어요. 이만 사천까지 지금 해결을 했고, 그 위에 지금 하이 레버리지를 처리를 하러 가시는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딱 그렇습니다. 지금 하이 레버리지 처리하러 가는 것 같은데 볼게요. 하이 레버리지에 얼굴을 갖다 댔기 때문에 음, 지금 여기서 지금 뭐 저 하이 레버리지를 지금 대부분, 어우, 많이, 많이 줄었는데? 이거 많이 없어진 거 아닌가요? 다, 다 죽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제 내릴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 거슬리잖아, 이거. 어? 야, 이거, 이거 지금 살려둘 거야? 여기까지는 부셔야지. 응? 요렇게 부셔야죠, 여기까지. 그러면 저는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 청산맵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은 아예 클린해서 뭐, 뭐 의견을 제시할 수가 없네요. 이쪽은 뭐 천불씩 차이가 나니까 위아래로. 하... 단기적으로는 지금부터 하방을 조금 하방으로 좀 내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부터. 네, 일단 빨리 올려드릴게요.